예, 지금 거의 이제 해발이 여기가 한 팔, 구백 정도 나와요. 고랑 차고, 고랑을 타고 계속 올라가서 정상 바로 밑에 이렇게 또 삼이, 예, 딱 자생을 하네요. 태안님이 이제 밑에 산 보고 나서 또 왔는데 상황이 어떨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어쨌든 축, 어, 축하드리고 한번 봐요.
어, 내도 잘 올렸어요.
어, 봐요. 올렸어요?
네, 네, 내도 올렸습니다.
오! 어우, 축하드립니다. 이게 토질이 일단 정상 쪽에서 토질이 좋아서, 음. 어, 괜찮네요, 일단.
네, 장산계통이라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예. 예.
어우,
어, 괜찮, 어, 산 괜찮아요. 예.
참 좋습니다.
자, 예, 보십시오. 예. 정상 쪽인데, 노두도 다 올리고, 연수도 좀 돼 보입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예, 미, 미는 하다 항상 미는 조심해야 되고, 채심할 때, 예. 사구대, 예, 사구대 채심이고, 밑에 삼구대. 예, 그렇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한번, 예. 오, 오, 상 괜찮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.
잠 한번 자고 올라왔습니다.
아, 예, 지금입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음.